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만나지 못하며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아멘. 내 마음이 주를 찬양한다고 했는데 오늘 우리 온 마음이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하나 같이 보고 말씀을 나누도록 그리하겠습니다.
충선이 아빠. 진영이 아빠.
항상 미안해요, 걔한테는.
충선이 아빠 김용봉.
나 신왕철 아빠 신현기.
이영근입니다. 큰아들이.
저 영우 아버지 되는 사람입니다.
조유섭 아빠.
진영이 아빠. 성함은 김성복. 생각나지요. 그 아들, 딸 만났다가 아들 가졌는데 이번에도 딸이 어떡할까 했는데
네 엄마, 아빠 동생들한테 신경 써주고 고맙고.
부모로서 이렇게 뭔가를 충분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못 해주고 그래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아들이라는 것은 어느 누가 바꿀 수도 없는 것이고
크게 뭐 도와주지도 못했고 했는데 그들이 알아서 잘 커가지고.
계속 부족한 게 부모 마음 아닐까요? 죽는 순간까지. 그런 제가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계속 부족한 거예요.
너무 엄하게 했던 게 그게 지금 미안하다. 미안해요.
항상 내가 부족하고 항상 미안해요. 걔한테는.
미안하다 참. 모든 것이 부족하고 못 가르치고.
여러분의 아버지는 어떤 말씀을 하실 것 같습니까? 내 아버지는 여러분을 향해서 내가 후회 없이 모든 걸 다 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아니면 부족했다고 미안하다고 말씀하실까요?
최선을 다하지 않은 부모가 아버지가 어디 계셨겠습니까? 어머니가 어디 계셨겠습니까? 최선을 다하려고 했지만 때론 역부, 역부족이었고, 그래서 어쩌면 자식에게 늘 죄스러, 죄스러움으로 살고 미안함으로 살고 계시는 분이 우리의 아버지요 어머니, 어머님들이 아니실까, 어머니가 아니실까. 여러분, 이번 명절에 가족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린 이번 명절에 아버지 집으로 갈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 집에 내가 있어야 될 것을 모르시냐고. 예수님에게는 육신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계셨지만 또 한 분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유월절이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모여듭니다. 세 번의 절기가 있지만 두 번은 멀리 있다는 이유 때문에 면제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 유월절만큼은 예외 없이 와야 합니다. 그래서 유월절에 오는 사람들 숫자가 어림잡아 백칠십만, 이백만 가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집을 향해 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 집을 향해 오는 그 모든 사람들이 정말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아버지에 대한 고마움, 하나님 아버지께서 과거에 우리의 선조들에게 해주셨던 그 살, 그 놀라운 일들을 생생하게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래서 마음으로 마음으로만 왔을까 그 말에. 어떤 분들 가운데는 왜 내가 유대인으로 태어났을까? 왜 내가 이 절기를 지켜야 할까? 오지 않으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오는 사람들은 없, 없었을까?
여러분, 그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는 것은 여간 부담이 아닙니다. 유월절이 되면 한 달 전부터 한 달란트 세금을 내라고 공지를 합니다. 그건 강제 조항입니다. 거지도 내야 하고 노숙자도 내야 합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조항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먼 거리에서 재물을 가지고 오지만 재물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으면 그 모든 수고가 헛수고가 됩니다. 아버지 집을 향해 나오지만 내가 부정한 모습으로 나오면 아버지는 나의 발걸음을, 나의 온 모습을 받아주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올 땐 양옆으로 가는 사람, 가운데 길로 가는 사람, 그렇게 여러분 길을 가는 것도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로 가는 사람들은 내가 아버지 집을 향해 떳떳하게 갈 수 있는 사람들이, 그러나 양옆으로 가는 사람들은 자기가 봐도 자신이 없어요. 부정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두 사람들은 섞이지 않으려고 해요. 여러분, 그만큼 아버지 집을 향해 가는 길이 발걸음으로만, 예물로만 되지 않고 온 마음으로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그들의 절기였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찾아갔지만 정말 마음을 다해서 옛날을 기억해내고 그것 때문에 고마워하고 그리고 내일을 향해 희망을 품고 가는 이 절기, 그 온 정신이 정말 그들에게 살아났을까? 아니면 어쩔 수 없이 내가 유대인인 까닭에 의무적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사람들은 없었을까 그 말이에요. 여러분, 유월절이 끝나고 백칠십만에서 이백만, 이백만이나 되는 사람이 다 고향으로 돌아갈 즈음에 열두 살 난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고 하는 그 조그마한 열두 살 난 아이가 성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그 아버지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때 대답이었어요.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몰랐습니까? 여러분, 열두 살밖에 되지 않은 아이가 아버지 집에 삼 일 동안 머무는 것, 그것이 힘든 일이었을까요? 좋은 일이었을까요?
어려운 일은 없었을까요? 먹고 자고 한다는 것, 사람들로부터 위협을 받는다는 것, 여러분, 그에게 결코 쉬운 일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아버지 집에 머무르는 것, 그것이 그에게 기쁨이었던 것 같아요. 아마 어머니 아버지가 찾아오지 않았다면 몇 날 며칠을 그 집에 더 머물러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 아버지 집에 형식으로 갔다가 그저 발걸음만 도장을 찍고 돌아가는 그런 자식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하늘의 아버지, 그 아버지와 함께 생각할 것이 있고 그 성전 구석구석을 거닐면서 그 하늘의 아버지, 그 아버지를 기억해내고 아버지와 대화하고 아버지와 함께 그 성전 안에 있다는 것이 그게 어쩌면 최고의 행복이고 기쁨이었는지 모르죠. 그러지 않고서야 어머니 아버지 왜 나를 내버려 두지 찾아오셨습니까? 그런 투 아닌가요? 여러분, 명절이 되어서 아버지 집에 가는 것이 기쁨인가요? 어머니가 계신 곳에 가는 것이 즐거움인가요? 아니면 명절이기 때문에 가야 하기 때문에 그것이 의무인 양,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간을 내야 하고 선물을 사야 하고 그리고 부모님에게 다가 다녀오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의무감이나 부담감 때문에 다가오는 명절이 혹 부담으로 다가오는 것은 아닌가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집에, 성아버지 집에 있었더라면 그가 행복했을까? 그리고 그 아버지의 마음은 정말 좋았을까? 어쩌면 예수님은 아버지에 대해서 섭섭했을 수도 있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또 아버지는 아들 예수에 대해서 무한히 미안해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내 품에 있던 아들을 종의 형체를 입어서 이 땅 가운데 사람의 모습으로 보냈잖아요. 사람의, 사람의 모습으로 보냈는데 여러분 어떻게 보냈나요? 마구간에 보냈잖아요. 돈 많은 힘 있는 가문에 보낸 것이 아니라 목동의 가문에 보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로 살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불편했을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아마 미안했을 가능성이 있죠. 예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전능하시면 뭐합니까? 내 아버지가 위대하시면 뭐합니까? 나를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죄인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나를 내 동댕이 친 건 하늘의 아버지가 아니냐고 그렇게 생각, 육신적으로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했을까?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날 때 물론 마구간에 태어난 건 맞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얼마나 그의 탄생을 축복해 주었습니까? 목동들을 보내가지고 당신의 아들이 태어나는 그 현장에 가게 하고, 그리고 천군 천사들의 노랫소리가 들리게 하고, 여러분의 아버지가 그렇게 하지 않으셨을까요? 이 땅에 우리가 태어나던 날 아버지는 무심했을까요? 나의 분신이 태어나는데? 하늘의 아버지는 그러지 않으셨어요. 천군 천사를 통해 이 세상에 누구도 들을 수 없는 그 축하의 이 현장을 만들어내셨던 분이 하나님 아버지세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자라나서 이제는 어쩌면 성년이 되어서 나이 삼십이 되어서 처음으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내 아들로 당당하게 나아갈 때 하늘로부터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리고 그 아들과 함께 성령으로 동행해 주셨던 분이 하늘의 아버지세요. 여러분, 이 땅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사셨지만 힘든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었고 위기를 당하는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그 아버지가 나를 버리지 않으셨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에서 너희가 나를 다 버릴지라도 하늘의 아버지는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시고 있다. 여러분, 그게 아버지 아니신가요? 그가 십자가로 가는 길에 그 아버지는 즐거우셨을까요?
십자가에 내가 매달리지 못하고 내 아들을 매단다는 것이 더 찢어지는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견뎌라, 이겨내라. 그 아들이 십자가를 이겨내고 난 다음엔 그를 부활의 영광으로 드러내셔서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 위에 뛰어난 이름, 내 아들의 이름을 온 세계에 크게 만들어 주신 분이 아버지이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아니실까요? 내 아들을, 내 자녀를 이 세상 가운데 가장 우뚝 선 이름으로, 존귀한 이름으로 세워주고 싶었던 분, 아버지, 어머니. 그렇게 최선을 다하셨는데도 무엇 때문에 미안해 하실까요? 무엇 때문에 죄인처럼 그렇게 죄스러워 하실까요? 은혜는 그런 것이죠. 주어도 주어도 부족한 것처럼 느끼는 것이 은혜이죠. 그런데 자식은 과연 어떨까요? 아버지가 나에게 최선을 다해 주었다고 생각할까요? 어머니가 나에게 모든 걸 주었다고 생각할까요? 어쩌면 아마 자식의 입장은 그렇지 않을런지 모르죠. 여러분, 우리는 아버지 어머니에 대해서 때론 상처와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처와 아픔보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준 은혜가 더 큰 것 아닐까요? 주어도 주어도 정말 부족하고 더 좋은 것 주지 못해서 지금도 미안해하는 내 아버지, 내 어머니. 우린 명절에 그 아버지의 품을 향해 가고요, 그 어머니의 손길을 향해 우리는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저 형식으로 다가가면 부모님이 모르실까요? 가끔 자식을 품에 안아보지만, 아, 얘는 그냥 기대 있는 거구나. 어쩔 수 없이. 그가 좋아서가 아니라 아버지가 안 짜고 하니까 그냥 안겨 있는 거구나. 그럴 때 얼마나 씁쓸해요. 얼마나 허전해요. 여러분, 은혜는 가슴으로 가는 것이지 그저 형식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이번 명절에 갈 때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을 정말 담고 담고 담아서 아버지와 어머님에 대한 고마움으로, 감사함으로, 그리움으로 우리 아버지 집을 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게 돈하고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선물하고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좋은 선물을 사가지고 온들 거기에 마음이 없으면 그 선물이 무슨 고마움이겠어요? 작은 것이지만 그러나 내 마음이 담겨져 있으면 얼마나 그게 감동이에요. 저는 넥타이 핀 하나가 있는데요. 우리 아들이 어느 날 제게 생일 선물을 했는데 제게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빠, 내 전, 전 재산이야. 지가 전 재산이 일억이 되겠어요? 십억이 되겠어요? 그런데요, 그 기억이 사라지질 않아요. 거기엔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 은혜는 마음으로 가는 것이지 형식으로 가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가족으로 회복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은 십자가를 두셨어요. 십자가에서 아픈 상처는 다 지워버리고 하나님 아버지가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것들은 십자가의 피로 다 씻어버리고 나는 너의 좋은 모습만 기억하겠다. 나는 너의 귀한 모습만 내 머리에 담겠다. 이름 석자 생각하면 왜 아프고 기억하지 말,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들이 왜 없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스스로 지워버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너의 좋은 것만 난 영원히 나는 기억할 거야. 천국은 좋은 기억으로 가는 것이에요. 지옥은 아픈 상처로 가는 것이라면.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명절에 우리가 아버지 집을 향해 갈 때 우리의 가슴에 십자가를 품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어머님을 아버님을 만날 때, 또 아버님이 어머님이 내 자식을 만날 때 지워버려야 할 것, 잊어버려야 할 것, 그것은 십자가에 의해서 다 잊어버리고 좋은 것, 고마운 것 기억하고 우리가 아버지 집을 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거기 회복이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 가족이 된 기쁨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버지가 나에게 해준 게 뭐가 있냐고, 어머니가 나에게 해준 게 뭐가 있냐고. 왜 없어요? 아버지 날 낳으셨잖아요. 아버지 없는데 내가 어떻게 존재해요? 어머니 날 기르셨잖아요. 자식 길러 보셨잖아요. 쉽습니까?
그렇게 낳으시고 우리를 기르신 그 어머님 아버님이 내게 기대하는 것은 마음이에요. 가슴이에요. 정말 우리 아버지의 어머님에 대해서 마음 없이 자식 노릇한 게 참 많더라고요. 여러분, 이번 명절에 마음과 마음이 하나 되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하고도 하나 되시고 형제하고도 마음과 마음으로 하나 될 수 있는, 그것은 십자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내 상처가 지워지지 않습니다. 내 아픈 기억들이 사라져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보혈의 은혜가, 성령의 은혜가 우리의 아픈 그 마음들을 다 위로하고 씻어내고 좋은 것들만 기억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상처는 바람과 함께 다 흘려보내시고 좋은 기억은 우리 속에 정말 부활되어서 향기가 되고 아름다운 만남이 여러분의 이번 명절에, 명절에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꼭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